올 때가 됐는데. 잘 먹을게, 조복남. 얼른 와서 먹어. 너 조복남한테 잘 먹겠다고 해. 언니 잘 먹을게 해. 얼른.
복남 언니 잘 먹을게.
나 오늘 오후 반차라 지금 12시에 퇴근합니다. 집 도착. 밖에 비가 오는데 오늘 우산을 안 가져가가지고 머리가 산발이야. 오늘 한 끼도 안 먹어서 지금 너무 배고파요. 김치찌개. 태영아, 뭐 보면서 먹을까? 최근에 캐리비안 해적도 해주시거든요.
책임자인지를 묻지만 방치된 탓에 하기스 기저귀 광고 이후에 아무도 사용하지 않았다. 들과 식사를 하고 있는 경찰서장 월러비. 닉슨의 전화였고 그런데 아직도 범인을 못 잡았다며 안젤라였죠. 무표정이지만 속은 분노로 가득 차 있는 것 같네요. 달러를 받았다고 답하죠. 월러비. 왜 편을 드냐 묻지만 사실 좋은 놈이라고 하네요. 한다네요.
아, 춥다. 벌써 나왔어? 응. 뭔데? 언니가 말한 거.
마이크 샀어요. 마이크를 샀는데 마이크를 사고 나서 이거를 끼운 채로 영상을 편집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소리가 얼마나 잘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. 오늘은 며칠이지? 1월 31일 일요일이고요. 저는 오늘 잠깐 병원에 가야 돼요. 어디가 아파서 가는 건 아니고 좀 검진 받을 게 있어가지고 병원을... 이게 왜 떨어졌지? 여기 있었구나. 나와 있었죠? 오, 귀여워. 나와 있었죠? 에이, 귀여워라. 에이, 귀여워. 손? 손? <gasps> 손 줬어. 손? 손? 오, 귀여워. <laughs> 아이고, 예뻐라. 아, 예뻐라. 응, 응. 올 거야. 에휴, 예뻐라. 저는 국민대 앞에서 버스를 한번 갈아타야 돼요. 지금 마이크를 낀 상태로 얘기를 하고 있고 이걸 잠깐 빼보면 소리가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마이크를 뺐거든요. 근데 이 조그만 거가 거의 8만 원? 9만 원 정도 했어요. 윈드스크린만 2만 원이 넘고 아무튼 그렇게 저렴한 마이크는 아닌데 소리가 좀 잘 들어갔으면 좋겠네요. 다시 껴보겠습니다. 지금 마이크를 꼈고 소리가 잘 들어가겠죠? 여러분, 저는 진료를 다 끝내고 지금 시간은 2시 반 정도 됐거든요. 지금 2시 반인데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파요. 얼른 가는 길에 떡볶이 재료를 사가지고 집에 가서 떡볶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게 먹고 푹 자면 되지 그렇게.
제가 화를 냈는데요.
고추게장.
어? 야옹아, 이거 먹을래? 야옹아, 이거 줄게, 내려와. 쟤 주고 싶은데. 아까 고양이 한 마리 봤는데 저한테 안 오네요. 걸어가면서 또 있는지 잘 찾아봐야겠어. 고양이가 여기 있는데. 야옹아, 이거 먹을래? 아, 아니야, 너 주려고. 이거 먹어. 아, 쟤는 겁이 너무 많아. 오늘은 토요일 오후고 상명대 커피니점에 케이크를 픽업하러. 고양이다, 고양이. 제가 저번에 이렇게 고양이 간식을 샀잖아요. 근데 추워가지고 고양이들을 한 번도 제대로 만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저기 있다. 너 있구나. 너 이거 줄게. 이리 와봐, 야옹아. 이리 와. 이거 줄게. 이리 와. 이거 먹어. 안 먹을 거야? 야옹아, 이거 먹어. 고양이가 밥을 안 먹어서 그냥 여기다가 좀 짜주고 가야겠어요, 쟤는. 야옹아, 여기 밥 있으니까 먹어. 간식 먹어, 이거. 고양이 한 마리를 만났지만 겁이 많은 친구라 간식 있어도 저한테 다가오질 않더라고요. 이게 원래 강아지 집인데.
오늘 다들 어디 갔을까요? 고양이가 안 보여. 세검정 쪽인데 여기에 정자가 하나 있거든요. 근데 이쪽에 고양이들이 지금 몇 명 살고 있어요. 오늘은 좀 있을지 모르겠네요. 있다, 있다. 줘야겠다. 이리 와. 이거 줄게. 이리 와. 너 오는구나. 아이고, 아이고. 아, 귀여워. 맛있어? 맛있어. 기다려봐. 자꾸 올라왔죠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. 야옹아, 여기 하나 더 있어. 기다려. 잘 먹었죠? 야옹아. 아이, 귀여워. 오고고고고고고. 아, 귀여워. 다른 한 마리는 어디 갔어? 너 친구 있잖아, 친구. 야옹아. 야. 밥 잘 먹었죠? 안녕. 에휴. 예쁘다. 아이고, 아이고, 누웠죠. 아, 귀여워. 아까 고양이 밥 먹는 거 보셨죠? 너무 귀엽죠? 고양이 밥 주고 간식 주고 저 이제 상명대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. 제가 중고등학교 때 이 마을버스 정류장에서 맨날 마을버스를 낑겨 타고 학교로 올라가곤 했거든요. 이제 여기서 저 언덕길을 쭉 올라가야 돼요. 바로 저 앞에가 커핀이에요. 케이크를 들고 저는 다시 집으로 갑니다. 야옹이 아직도 저기 있어. 너무 귀여워. 어디게요? 여기 있지. 야옹아, 자고 있었어? 자고 있었어. 추워?
손. <laughs> 손. 손. 싫어. 이거 먹는 거 아닌데. 이거 또 먹고 싶어? 또 줄까? 그만. 어? 어? 뭐지? 아이고 힘들어. 제가 아까 한 2시 좀 안 돼서 나갔거든요. 지금 3시 46분이고 걸은 걸로만 치면은 한 1시간 반 정도? 그런 것 같아요. 어? 아, 일주일 7번 운동 달성. 네, 저 이번 주에는 운동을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